요즘 제가 새로 챙기고 있는 건강 루틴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제품 프롬베리 고농축 석류입니다.
오늘의 솔직 리뷰는 제가 직접 먹어보고 경험한 프롬베리의 이야기입니다. 가벼워서 휴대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일반 석류처럼 액상으로 마시는 게 아니라 알약 형태라 휴대도 간편해요.
1일에 하나씩 1일 1정을 된다는 간편함도 있고요. 아이 방학을 하고 나서부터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잠도 깊이 잠들지도 못했고 자고 일어나도 몸이 굉장히 찌뿌둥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 프롬베리를 먹고 나서부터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좀 더 편안하게 일어날 수 있는 느낌? 이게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덜 피곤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고요. 피부가 약간 촉촉해지는 그런 느낌도 제가 들었어요. 확실히 꾸준히 먹으면 차이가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무엇보다 맛이 없어요. 네, 아무 맛이 안 납니다. 그래서 신 거 싫어하거나 즙 특유의 텁텁한 맛을 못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챙겨 드시기 좋아요. 전문가가 연구 개발한 차별화된 기술로 만든 프롬베리라고 하더라고요. 간편하게 알약으로 되어 있어 물이랑 마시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매일 아침 루틴처럼 저는 요즘 이 프롬베리를 먹고 있어요. 제품의 특징을 제가 말하자고 하면 그냥 비타민이 아니라 여성 호르몬 밸런스에 맞춰서 설계된 제품이래요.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어요. 석류 추출물이랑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먹고 나면 확실히 다음날 피부가 조금 달라지는 느낌은 있어요. 저처럼 30대 이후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시면 조금은 다른 일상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이걸 15일 정도 먹어봤는데 확실히 피곤함이 조금 덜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이게 개인의 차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방학이라 정말 너무 힘들거든요. 돌아서면 밥, 돌아서면 밥, 돌밥 돌밥이잖아요. 날씨도 너무 덥고 그래서 땀을 좀 흘리면 정말 진이 빠져서 한두 시간은 꼼짝도 못할 정도로 누워있을 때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걸 먹고 나서는 조금은 뭔가 몸이 조금 가벼워진다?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30대 이후부터는 조금은 우리 몸을 챙겨보자고요, 우리.
이 제품에는 여성에게 필요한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석류를 고농축 원료로 담아냈어요. 이란산 고품질 석류를 사용했다는 점도 확인했고요. 테토녀도 에스트로겐은 필수잖아요.